봅시다. 16강의 15번. 학생들은 work, 공부를 합니다. 노력을 합니다. 좋은 성적을 받으려고. 그렇죠? 학생들은 좋은 성적을 받으려고 노력합니다. 심지어 이거 할 때조차. 아, 좀 슬프다. 심지어 그들이 뭐가 없어? 흥미가 없어. 흥미가 없을지라도. 뭐에? 그들의 공부에. 공부에 흥미가 없는데 좋은 점수 받으려고 막 노력한대. 그리고 사람들은 추구한다? Job advancement. 뭐를 추구해? 뭐를 추구해? 우리말로 직업의 발달, 즉 더 나은 직업. 더 나은 직업. 즉 대리에서 막 부장으로 진급하고, 그쵸? 월급 200에서 500으로 가고 더 나은 직업을 추구합니다. 심지어 이거일 때조차. 그쵸? 심지어 뭐 할 때? 그들이 만족하고 있어. They are happy. 뭐에 만족해? 그들의 직업. 하나, 둘, 셋, 자. 이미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직업에 만족하고 있는데도 더 나은 직업을 원해. 그것은 A번이 먼저입니다. 그것은 마치 like 이거와 같습니다. 여기까지 가자. 얘들아, 공부에 흥미가 없는데도 좋은 점수 받고 싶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직업에 괜찮아. 근데 더 높은 걸 갖고 싶어. 그거는 마치 이거랑 같대. Being 있는 거와 같대. 어디에 있어? 어디 안에 있어? In a crowded. 사람들로 붐비는 축구 경기장에 있는 거와 같대. 축구 경기장에 있어, 지금. 뭐 하면서? Crucial play. 중요한 경기를 바라보면서. 그렇죠? 월드컵 경기야. 한국 대 브라질. 중요한 중대한 경기를 바라보며 경기장에 있는 것과 같다. 그게 뭔 말이냐면 한 관중이, 그렇죠? 하나, 둘, 셋, 자. Several row in front. 몇 줄 앞에 있는 한 관중이 태영이가 축구 보고 있는데 저 앞줄 몇 줄 앞에 있는 한 관중이 유빈이가 stand up 일어나. 갑자기 유빈이가 흥분해서 일어나는 거야. 뭐 하려고? To get a better view. 더 나은 시야를 확보하려고. 그렇죠? 저 앞에 있는 애가 경기 더 잘 보려고 일어나는 거야. 그러면 뭐가 일어나? 이 글의 주인공. A chain reaction. 연쇄 반응이 이어집니다. 어떻게 되는 거야? 한 명 일어나면 뒤에 또 일어나고 또 뒤에서 일어나고 안 보이니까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그죠? 쭈루루룩 일어나는 반응이 일어나는 거야. 그죠? 곧 모든 사람들이 다 서 있어. 연쇄 반응이 일어나는 거야. Just to be able to. 단지 이거 하기 위해서. 끝까지 가자. 똥똥똥. 왜 일어나? Able to see. 그렇게 잘 보기 위해. 뭐만큼? 이전만큼. 그치? 앞에 애들이 다 일어나는데 나만 안 일어나면 나 안 보이잖아. 이전만큼 잘 보기 위해서 다 일어나. 그리고 everyone is on their feet. 모든 사람들이 on their feet 하면 뭐야? 그들 발 위에 있다가 아니라 서 있다야. 서 있다. Is standing이랑 같은 말이야. 모든 사람들이 다 일어나 있습니다. Rather than sitting. 앉아 있기보다는. 그렇죠? 모든 사람들이 앉아 있기보다는 다 일어서 있어. 하지만 no one's position. 그 어떤 누구의 위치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왜? 앞에 일어나? 나도 일어나. 같이 일어나. 그럼 더 나아진 상황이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만약에 누군가가 일어나기를 거부해. 그렇죠? 뒤에 앉아있다 찬혁이가 "아, 귀찮아. 나 그냥 앉아있을래." 일어나기를 거부하면 그는 얘들아 might as well. 우리말로 뭐야 얘가? 뭐 하는 게 낫겠다. 뭐 하는 게 낫겠다. 근데 not이 있어. 그럼 뭐야? 뭐뭐뭐 하지 않는 게 낫다. 그렇죠? 만약에 그 사람이 누군가가 일어나는 걸 거부한다면 그는 경기장에 있지 않는 게 낫습니다. At all. 전혀. 그치? 그가 일어나길 거부해요. 그는 경기장에 없는 게 나아. 왜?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저 30만원짜리 표 사서 앞에 아무것도 안 보여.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이거 시험 문제 같은데? pursue, 추구할 때. 사람들이 추구해. 찬혁아 뭘 추구해? 어, goods? Goods? 여기서는 어떤 이익, 어떤 돈이 되는 재화, 그렇죠? 개이득, 누군가가 이익을 추구할 때 하나, 둘, 셋, 차. 근데 어떤 이익? 하, 이것도 시험 문제 같은데. Positional. 뭐한 이익이야? Positional. 위치적인. 위치에 관한. 그치? 내가 2등급이었는데 1등급 올라가. 내가 앞사람보다 더 잘 보려고 일어나. 위치가 달라지지. 그치? 더 나은 직업. 위치적인 이익을 추구할 때 그들은 우리 중학교 때 배웠죠? Cannot help ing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그들은 쥐새끼 경주에 있을 수밖에 없다. 이 rat race가 너희들 책에 나왔거든. 이게 무슨 경쟁이게? 아주 치열하지만 무의미한 경쟁.
무의미한 경쟁. 치열하지만 뭔가 무의미한 경쟁. 그러니까 사람들이 위치적인 이익을 추구하려고 할 때 그들은 무의미한 경쟁이 있을 수밖에 없어. 왜? 나중엔 서로 똑같아져. 그쵸? 얘들아, 이 문장 한번 해석해 볼래? 어떻게 해석할까요? 뭐 하는 것? 그치, 고르는 것. 근데 뭐 하지 않는 것을 선택해? 뛰지 않기로 선택하는 것은, 그치? 쥐새끼들이 경쟁하는데 난 안 뛸래. 뛰지 않기로 선택하는 것은 뭐하다? 지는 것입니다. 얘가 바로 뭐야? 무의미한 경쟁이야. 어차피 뛰어봤자 똑같은데. 그쵸? 그 답은 1번이었고, 뭐에 대한 얘기냐면 똥똥 속에서, 똥똥 속에서 연쇄 반응. 똥똥 속에서의 연쇄 반응. 뭐 속이야? 뭐라고? 잘한다. 경쟁 속에서의 연쇄 반응. 내가 뭔가 노력하면 다른 사람도 노력하고. 근데 이건 뭐다? 무의미한. 무의미한 경쟁일 뿐이다. 쥐새끼 경주다. 그쵸? 오이비 욘사마야? 목도리를 하고 다녀요. 너희들 욘사마 알아? 욘사마? 배용준? 가을동화? 욘사마 앞에 또 있네요. <laughs> 지한이도 욘사마. 그래서 이 단어 공부에 흥미가 없습니다. 그쵸. 공부에 흥미가 없는데도 막 열심히 하고, 이미 직업에 만족을 하고 있는데도 직업에 어떤 더 나은 직업을 구하고, 그것은 뭐와 같다? 사람들로 붐비는 경기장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중요한 경기를 보는 몇몇 새끼가 더 좋은 시야를 확보하려고 일어나면 연쇄 반응이 이어지고, 그 전만큼 잘, 그렇게 잘 보려고 일어나고, 그리고 on their feet 다 서 있어요. 근데 어떤 위치도 나아진 건 없다. 그리고 누군가가 거절해, 거부해. 난 안 일어서. 그럼 걔는 게임에 없는 게 나아. Might just well. As well. 요거 might as well. 차라리 뭐뭐 않는 게 낫겠다. not이 있습니다. 그 다음 제일 중요한 단어. 사람들이 위치적인 이익을 추구하면 Cannot help being 무의미한 경주에 있을 수밖에 없다. 안 뛰면 질 수밖에 없어. 뛰어도 나아지는 건 없고. 그쵸? 오케이. 상훈아, 태웅아, 민규야, 그치? 똥.